지난 삼월 오일 마포구내 성산사회복지관에서 아이돌봄센터가 개소했었는데요. 이어 지난 십칠일 아이돌봄센터 이 호가 마포아트센터의 문을 열었습니다. 신재현 기자입니다.
마포구는 성산 종합사회복지관 내 아이돌봄센터에 이어 제이 호 아이돌봄센터를 마포아트센터 내에 개소했습니다. 아이돌봄센터는 아동 놀이공간 중심의 지역사회 돌봄 공동체 만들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서울시와 마포구가 시설비를 지원하고 마포아트센터가 운영하는 돌봄시설입니다. 이번 개소식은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테이프 커팅식과 마술쇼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. 박홍섭 마포구청장은 아이돌봄센터가 잘 정착해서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가길 바란다고 축하 인사를 남겼습니다. 아이돌봄센터 이용 대상은 지역 내 만 이 세에서 만 오 세 영유아를 대상으로 최대 세 시간 이용이 가능하며 이용료는 한 시간당 천 원입니다. 또한 아이돌봄센터 이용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마포아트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. 이번 마포아트센터 아이돌봄센터 개소식은 앞으로 가족과 지역사회를 튼튼하게 하는 지역의 소중한 인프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.